나오실래요?
아니, 아니요.
<laughs> 사진 찍어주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카모마일T입니다. 이번에 VT코스메틱에서 신사동 가로수길에 또 팝업 스토어를 오픈했다고 해서 제가 또 제일 먼저 오픈하자마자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그 현장을 여러분들께 조금 더 생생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좀 준비를 해봤고요. 그리고 또 제가 이번에 VT코스메틱 팝업 스토어에서 오픈한 모든 제품들을 다 리뷰를 또 준비를 했어요. 또 하나하나 다 발라보고 사용해보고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솔직한 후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 준비했으니까 다음 영상까지 꼭 같이 기다려주시길 바랄게요. 그러면은 이제 VT 코스메틱에서 가로수길에 오픈한 팝업스토어 같이 만나보러 가볼까요? VT에서 이제 팝업스토어 오픈했다고 해서 매장 왔어요. 지금 매장 앞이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저희 여기가 테스터 존이어서 제품들 테스터 해보실 수 있거든요. 저희 제품 나온 것들 한 번씩 써보시면, 아니요, 써보시면 될 것 같고, 저희 캐릭터들 립이랑 이런 것들 있어요.
나오실래요? <laughs> 아, 진짜요? 그 뭐지? 이거 얘가 누구?
망이고요. 얘는 치미, 토끼, 호야, RJ, 반이고, 얘가 외계인이에요.
저 얘가 좋아요. 아. <laughs>
그래피티 그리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존인데 지금 다른 분들 계셔가지고, 네, 그래서
그때 이거 썼을 때 되게 좋았었거든요. 오늘 아침에도 이거 썼어요. 이거랑 이거 저거 썼어요. 제가 또 제품 리뷰를 다 남겼는데 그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이거예요. 시카라인. 원래 스킨케어 되게 좋아해서 이런 거 너무 좋잖아요. 이게 진짜 라인 너무 저는 마음에 들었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수분, 영양, 토너 이렇게 나와 있고요. 마스크팩 보시면은 기존에 있던 마스크팩이에요. 네, 시카 쿠션 제품이에요. 이거는 약간 건성에게 추천하는 제품이고 이 제품은 약간 지성에게 추천하는 제품인데 둘 다 모든 피부에게 잘 맞는 그런 제품이에요.
저 완전 건성이에요.
아, 정말요? 그럼 이거 한번 약간 밝은 색상이에요. 굉장히 촉촉하거든요, 저희 제품이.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아, 정말요? 저희 기초 라인은 네, 저도 잘 쓰고 있어요.
진짜요?
네. <laughs> 아, 진짜요?
이거 오늘 아침에도 뿌리고 왔어요. 뿌려도 돼요?
<laughs> 네네, 뿌려주세요. 네.
저 이런 향 좋아해요. 소나무야.
네, 그쵸, 그쵸.
솔의눈. 솔의눈.
<laughs>
머리까지 시원해지는 느낌입니다.
저거 뭐예요? 저 클렌저예요?
네, 여기 보시면은 클렌저가 이번에 새로 나왔는데 굉장히 대용량이죠. <laughs> 네, 세정력도 되게 좋고 피부가 건조하지가 않아요.
오, 진짜 크다. 오, 저거 뭐예요?
네.
먹는 거예요?
<laughs> 저희 이번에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번에 새로 나온 슬리핑 팩이에요. 그래서 이 한 통에 30개씩 들어있어가지고 한 달 분량 사가지고 1일 1팩 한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지금 나왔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스프레이예요. 선 스프레이. 이거 한번 뿌려보시겠어요?
손이 없어요. 뿌려주세요.
아, 네. <laughs> 그냥 이렇게 뿌리시면 되거든요. 저희가 이렇게 하얗게 올라오지도 않고. 네.
사진 나왔네요, 마침.
오, 사진 찍어주셨어요. 이게 팝업 스토어에서 발생한 판매 수익금의 일부는 도움이 필요한 곳에 전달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시카존에 방문하시면은 이렇게 샘플을 드려요.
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어땠나요? 저는 근데 VT코스메틱 매장 쭉 보면서 너무 괜찮았던 게, 특히 제가 요 시카라인 되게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미스트나 뭐 이런 토너 이런 거 되게 잘 쓰고 있고, 그리고 원래는 쉐딩을 잘 안 하는데 이번에 그 VT에서 새로 나온 그 스틱 contouring 제품이 너무 좋아서 그거 요즘 되게 맨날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모든 제품들이 너무 좋아서 하나하나 다 테스트도 해보고 또 매장에서 또 약간 팝스러운 그런 느낌도 한번 느껴봤는데, 여러분들도 시간 되신다면은 가로수길 매장 가셔서 한번 테스트도 해보고 또 VT의 귀여운 아이들과 함께 뭐 체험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프닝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또 이 VT코스메틱 모든 전 제품 리뷰를 꼼꼼하게 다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궁금하시거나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다음 영상 바로 올라가니까 꼭 봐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많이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Shawty do it like this, do it like that, do it like this, shawty do it like that. Come on, do it like this, do it like that, do it like this, shawty do it like that. Come on, do it like this, do it like that, do it like this, shawty do it like that. Come on, do it like this, do it like that, do it like this, shawty do it like that. Come on, do it like that.